어, 지난주에 세계관에 대한 이야기를 어, 나눴죠. 어, 그래서 나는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가, 나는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계속 점검하는 게 중요해요. 어른들은 계속 그렇게 해요. 내가 지금 뭔 생각으로 살고 있지? 어, 이게 내 자신을 돌아보는 거거든. 아, 맞아, 이건데, 근데 자꾸, 왜 자꾸 나는 이렇게 생각할까? 이렇게 자기의 생, 자기의 세계관, 자기의 가치관, 그걸 점검해야 해요. 아, 그 목사님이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는, 상담해 봤는데 또 우리 교회에 많은 분들이 새로 이제 교회에 등록하고 싶어서 이제 이 교회에 다니고 싶다고 해서 찾아오시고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게 되는데 나름대로 자신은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을 한다고 생각해요. 나는 굉장히 합리적으로 생각하고 굉장히 타당한 생각을 하고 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지 못할까? 막 그렇게 하면서 답답해하면서 어, 교회에 오셔서 이야기를 나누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그러니까 교, 목사님 교회는, 목사님 신앙은, 목사님 성경은, 그리스도인은, 아 근데 너무 답답해요. 요즘 교회를 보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셔요. 그러니까 쭉 얘기를 나누다 보면 어, 겨, 마지막에 어떤 생각이 드는, 늘 드냐면, 아, 이분은 이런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그걸 고쳐주지 않으면 아, 평생 이렇게 살겠다. 어, 한 젊은 그 삼십 대 직장인인데 그, 그 가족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돼서 이제 상담을 하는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 아, 그 삼, 삼촌격 되는 그분이, 목사님 저는 아, 그 모든 종교에 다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 교회 와서 <laughs> 교회 와서 교회 다닐 거면서 그런 말을 해. 목사님 저는, 저는 그리스도인, 저 하나님 사랑해요. 그리고 저 평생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다른 종교에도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 하나님은 그 자기가 신실하게 믿는 그것을 통해서 전부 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굉장히 나름대로는 타당한 생각이야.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어봤더니 교회 성경을 보-, 믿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었더니 어, 생각해보니까요, 목사님, 음, 그 이슬람 국가에서 태어난 사람들은 원튼 원치 않든 이슬람 문화 안에 살기 때문에 뭐 예수님에 대해서 기독교에 대해서 들을 수가 없죠. 또 힌두교 국가 안에 사는 사람은 또 그렇게 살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모두가 다 자기가 태어난 그곳에서 사, 태어나서 그렇게 살기 때문에, 예, 그 기-, 안에서, 그 문화와 그 사-, 삶 안에서, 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굉장히 나름 타당하고 합리적이라고 생각한 거죠. 아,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음, 그런 말 한 번쯤은 뭐 들어봤을 수도 있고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기독교만 종교냐? 아, 기독교만 하나님 믿냐? 모든 종교가 다 신을 향해 가는 거야. 산을 오르, 산을 오르는데 요 꼭대기에 신이 계신데 산을 오르는데 기독교 너네는 이쪽으로 오르면 우리는 저쪽으로 오르는 거야. 또 안 믿는 사람들은 이쪽으로, 결국 다 같이 올라가서 결국 그 위에서 신을 만나는 거야. 그렇게 이야기해. 굉장히 이성적인 말 같고 굉장히 합리적인 말 같죠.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그럴 때? 예, 그 답답한 마음이 좀 들기도 해요.
그래서 그, 어, 그분에게 목사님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네, 그렇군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형제님께서 이야기하시는 그 이야기도 형제님이 그런 문화에서 살았기 때문에 하시는 이야기 같아요. 이해돼? 형제님이 만약에 힌두교 국가에서 태어났다면, 이슬람 사회에서 태어났다면 형제님은 지금처럼 이야기하지 않을걸요? 알라가 최고라고, 모든 것에 신이 있다고 아마 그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형제님이 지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형제님의 부모님이 형제님의 의견을 존중하는, 그리고 대한민국과 같은 종교의 자유를, 신앙을 본인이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시대와 문화에서 살았기 때문에 형제님, 형제님, 형제님의 이야기도 문화의 산물이고 또 그 사회의 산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되물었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 속에서 우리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나는 굉장히 합리적이고 타당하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안에 내가 만들어 놓은 그 속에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어, 그러면 성경은 어떤 세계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을까? 하나님은 이 세상에 대한 관점을 어떻게 우리가 갖기를 원하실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는데 지난주에도 우리가 한 가지 이야기했죠. 하나님 나라라는 관점으로 오늘은 그걸 그림으로 좀 어, 이야기 우리 나눠보면 좋겠다 싶어요. 아, 우리 어, 이게 아니고 음, 우리 친구들 한번 보세요. 음, 자, 이게 이 세상이에요. 음, 이 세상. 어, 세상이 시작이 있고 또 마지막이 있다고 믿죠. 구약의 세계관은 어떤 세계관이냐면 구약시대 과거에 아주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세계관은 이 세상에 대한 관점, 이 우주에 대한 관점은 어떤 거냐면 이 세상은 시작이 있다. 시작이 있다고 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시작이 있겠죠. 그리고 그 세상은 이제 끝나는 때가 오는 거야. 끝나는 때가. 그러면 그 시작과 마지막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느 순간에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거고 또 살다가 죽는 거고 그런 거죠. 그러다가 이 세상이 끝이 와. 끝이 오면 어떻게 되냐면 심판이 있고 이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는 거야. 이게 구약이 가지고 있는, 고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세계관이에요. 세상의 시작이 있고 그렇게 세상이 쭉 가다가 마지막에 세상에 심판이 있고, 그 심판은 어떤 심판이냐면 하나님이 땅 하고 역사를 종말, 종결하는, 종결한 딱 마지막 장을 덮는 그런 심판이죠. 그리고 그때가 되면 이제 하나님 나라, 이 세상은 사라지고 하나님 나라가, 천국이 시작되는 그런 세계관이었어요. 그래서 빨리 이 세상을 끝내고 그 나라로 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었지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서 굉장히 독특한 가르침을 가르쳐 주셨어. 예수님께서 오셔서 굉장히 약간 이상한, 이질적인, 독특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세계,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냐면 이런 세상이에요. 역시 이 세상이 시작이 있고 그 시작 속에서 쭉 살아가다가 이제 마지막이 분명히 있겠죠. 뭐 우리가 어, 요쯤에서 어디에 살고 있을까 우리가 얘들아?
한 요쯤? 세상이 만들어지고 한 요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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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보통 이제 말세지말, 그래서 거의 말세를 살고 있는데 그 말세 기간 중에서도 거의 말세라고, 그래서 말세지말 그렇게 얘기해요. 예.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지금 이천 년째 살고 있는 거야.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분명한 건 뭐 역사는 계속 지속될 수 있지만 사람이라고 하는 유한한 존재가 마지막이 있으니까 어쨌거나 우리에겐 종말이 있는 거지. 역사의 종말을 먼저 경험하거나 개인의 종말을 먼저 경험하거나, 그게 이제 이 세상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근데 이 세상 속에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예수님이 그 이 세상 안으로 들어오셨어. 이천 년 전에. 그렇죠? 예수님이 들어오셨어. 그러면 구약의 세계관으로 보면 어떻게 돼야 돼? 하나님이 이 세상에 내려오셨으니까 이 세상은 끝이 나야 돼. 심판이 임해야 돼. 그래서 사람들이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린 거야. 여호와의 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심판의 날이 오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심판받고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다. 근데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는데 어떻게 됐죠? 세상이 계속 이어져. 그렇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서 오셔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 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이 끝날 줄 알았는데 세상이 끝나지 않고 이 세상이 계속 지속돼. 그리고 그 세상 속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있는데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은 완전히 끝나게 되죠. 심판받게 되고 이제 하나님 나라만 이렇게 이어지게 되는, 이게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이 세상의 그림이에요. 모습이, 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야. 그럼 우리는 어디 살고 있을까 지금? 우리는 여기에 살고 있죠. 여기. 그래서 요, 요 기간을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요 기간을 이미 오신 예수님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하고 살아, 사이를 살아가는 이 시간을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따라해보자. 은혜의 시간. 은혜의 시간이라고 부르는 거야. 왜냐하면 다시 오시면 끝나거든. 심판과 상급과 내 인생에 대한 역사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그 다시 오시는 시간을 지금 미루고 계시요. 미루고, 유예한다. 미루고 계시는 거야. 빚을 갚아야 되는데 너 갚을 능력이 없구나. 그래, 내가 한 달 말미 줄게. 그래, 알았어. 그럼 일 년 정도 내가 더 기다려줄게. 우리가 대출금을 갚거나 빌린 돈을 갚을 때 약정된 기간이 끝나면 갚아야 돼. 근데 그때 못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책임을 내가 내 걸 다 줘야 되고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받아야지. 그런데 그 주인이 채무자가, 아, 채권자가 채무자한테 그래, 내가 기다려줄게. 내가 한 달 더 말미를 줄게. 알았어, 알았어. 일 년 정도 더 어, 여유 있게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준다면 어떨까요?
되게 좋, 기쁘겠지. 그래서 그 시간을 영어로 뭐라 그러는 줄 알아? 빚을 갚아야 되는데 갚지 않고 이렇게 기다려주는 시간을 grace period, 은혜의 시간이라고 불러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간이 바로 그렇다는 거야. 지금 당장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셔도 되지만 그렇지 않으시고 다시 오시는 시간을 미루고 계시는 것. 우리가 보기에 벌써 오셨을 것 같은데 아, 미루고 계시는구나. 온 세상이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는 은혜의 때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생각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해. 자, 보세요. 우리는 이 세상을 살고 있어요. 분명히 우리는 이 세상, 이 세상이 끝나야 되는데 끝나지 않고 이 세상 속에 있어. 우리는 예수님이 오시고 다시 오시기 전 요 사이에 어딘가에 살고 있겠죠? 우리는 이 세상을 살고 있어. 그런데 놀랍게도 이 세상을 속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은 아니고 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을 살아가는 거야. 이해되죠? 그게 우리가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 세상을 바라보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다가 이 세상 속에서 예수님을 발견했어. 그래서 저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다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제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서 어, 그, 그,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시간을 갖게 되는, 그래서 그 시간을 소망하고 바라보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아주 분명히 가르쳐주는 이 세상의 모습이야. 우리가 이런 어, 세계관을 갖고 있지 않으면 어, 말씀대로 산다는 게, 하나님을 붙들고 산다는 게 정말 어려워져요. 우리의 끝이 선명하지 않으면 삶이 선명해지지 않아. 끝이 분명하면 삶도 분명해져. 아, 우리는 이렇게 세상의 끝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에요. 아, 세상에 끝이 있다. 그리고 마침내 완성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그리고 나는 이 세상 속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소속돼서 살아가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갈등이 있는 거야. 왜 갈등이 있냐면 이렇게 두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갈등이 있는 거야. 이 세상 사람이다. 하나님 나라는 없어. 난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야. 그러면 갈등이 있을까 없을까? 없지. 그리고 난 이 세상, 이 세상은 나한테 의미 없어. 나는 하나님 나라만 중요해. 그렇게 살아가면 갈등이 있을까 없을까? 갈등이 없어. 그런데 우리는 이 두 세계, 두 가지 멤버십을 가지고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갈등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갈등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어, 그 방법은 뭐냐면, 길은 뭐냐면 끝을 아는 거야. 아, 이 세상의 끝이, 우리의 끝이 어떻게 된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세계관을 우리 친구들이 잘 가지고 살아가면 좋겠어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리고 그게 옳다. 그게 진리다. 왜냐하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의 진단이기 때문에, 말씀이기 때문에, 이야기이기 때문에. 생각해봐요. 병원에 갔어, 아파서. 그래서 내가 생전 처음 보는 의사 선생님인데 그냥 하얀 가운만 입고 무슨 학위 같은 거 하나 딱 달아놓은 것만으로도 그 선생님의 말 한마디에 우리가 전폭적인 신뢰를 해요. 사람의 말 한마디에. 아, 이건 열이 이렇게 나는 건 뭐 먹었니? 어떻게 잠은 몇 시간 잤니? 뭐 어떠어떠니? 어, 보니까 넌 지금 이래서 이래. 그 말 한마디에 우리가 굉장한 전폭적인, 그 사람을 다 알지도 못하는 어, 그런 사람의 한마디에도 한마디에도 그런 신뢰와 지지가 있다면 이 세상을 진짜 만드신 그분의 말, 그분께서 바라보시는 이 세상의 진짜 모습, 이걸 우리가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삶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어, 내가 어떤 사람이냐, 요 그림을 우리 친구들이 꿈에도 잊지 않으면 좋겠어. 목사님 앞으로 많이 보여줄 거야. 꿈에도 나오는 그림이 되었으면 좋겠어. 이 세상 속에서 난 살지만 이 세상을 살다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하나님을 발견해서 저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그곳에 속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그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이어진다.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영원한데 사랑만 남는 이유가 그 소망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온 다음에 이어지는 이 하나님 나라는 믿음이 이어진, 이, 믿음이 완성되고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어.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았는데 이제 그 주님을 만나니까 믿음이 필요한 게 아니지. 그거, 그날을 소망하며 살았는데 그 소망이 이루어졌으니까 이젠 소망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뭘 가지고 살아요? 사랑. 하나님 나라는 사랑으로. 그래서 사랑이 영원하다. 제일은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이 세상 속에서 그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살아가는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게 특징이 사랑인 거예요. 가정에, 교회에, 씨앗학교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사랑이 제일 중요한 거지. 사랑이 움직이고 있는가? 사랑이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가? 우리가 사랑으로 관계를 계속 풍성히 맺어나가고 있는가? 사랑이 빠지면 계약이, 약속이, 어떤 프로그램이, 그나마 그거라도 있으면 움직이긴 하는데 그나마도 프로그램이 부실하고 계약이 잘 안 지켜지면 그럼 이제 망가지는 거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좀 모자라도 우리 안에 사랑이 있다면 이 같은 세계관을 가지고 그 나라를 소망하며 이, 세, 이 세상에서 먼저 살아간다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부족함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통로. 그리고 계속해서 사랑하는 삶 속에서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지만 그 사랑을 모르면, 그걸 포기하면 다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통로가 아니라 이제 우리를 굉장히 힘들고 피곤하게 하는, 그리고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나눔이 되게, 되게 되죠. 어, 우리 친구들, 선생님들, 어, 이 그림, 우리 이 성경의 이야기, 세계관을 우리가 마음에 잘 새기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백성, 하나님의 사랑으로 지음받았다는 것 마음 깊이 새기고 어, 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같이 우리 친구들은 잘 자라가고 또 우리는 그 나라를 살아내는 그런 우리 씨앗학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